우리 엄마가 하는 편의점에 알바생이 한 명 있는데 엄청 가난한 걸로 알고 있음. 여기서만 알바하는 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알바를 엄청 하더라고. 아버지가 안 계시고 어머니가 작은 가게를 하시고 형편이 어렵다는 것 이렇게만 알고 있었음. 어느 날 갑자기 그 아이가
사장님, 월급 절반 가불받을 수 있을까요? 동생 학원비가 밀려서요. 엄마가 일하다가 다쳐서 병원에 계신데요.
나는 떨면서 말하는 친구를 데리고 급하게 병원에 갔음. 병원엔 지쳐 보이는 중년 여성이 누워 있었고 언제나 씩씩하려고 했던 그 아이는 내 앞에서 울더라. 병원비는 내가 냈음. 어머님이 내 손을 잡고 꼭 갚겠다고 하셨는데 아드님이 일을 너무 잘하고 있어서 괜찮다고 했음. 그 아이는 자기가 갚겠다고 하는데 월급 갑을 받아갔으면서 뭘로 갚을 거냐고 장난스럽게 웃으면서 묻자 그 아이는 알바를 늘리겠다고 말함. 학교도 졸업 못했으면서 일하는 시간을 어떻게 늘리겠다는 건지 나는 더 이상 웃지 못했음. 내가 편의점에서 나온 음식들을 챙겨줘도 가져가지 않아서 신상이 나올 때면 그 친구의 여동생을 편의점으로 불러내서 맛평가를 핑계로 줌. 그때마다 동생은 정말 세상 해맑게 웃음. 하루는 동생이랑 그 아이가 싸우는 모습을 봤음. 동생은 재미없으니까 수학여행을 가지 않겠다고 했고 그 아이는 돈 걱정하지 말고 가라고 했음.
오빠도 안 갔잖아.
그 아이는 멋쩍은 얼굴을 하더라. 그깟 수학여행비 대신 내주고 싶었지만 동정처럼 보일까봐 걱정했음. 아이들은 쉽게 상처받으니까 결국 내가 근무하던 주말에 그 아이를 부름. 나 오늘 급한 약속이 있어서 하루 대타 좀 부탁해. 그날 저녁에 갑자기 불렀는데 와줘서 고맙다고 이십만 원을 줌. 그리고 십만 원을 더 얹어서 여동생 수학여행 옷이나 한 벌 사주라고 함. 안 받는다고 하길래 안 받으면 해고라고 했더니 마지못해 받더라. 나중에 신경 써주셔서 감사하다고 문자 왔음. 아이들은 아이들답게 조금은 철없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.